말씀을 중심으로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겠습니다. 도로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참 화가 나는 상황들을 많이 마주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또 이제 일방 통행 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방 통행 도로에서 반대쪽에서 이렇게 차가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주행이죠. 이제 그런데 제가 그런 경우에는 알려줘야 되니까 여긴 일방 통행 도로다 알려주려고 이렇게 경적을 이렇게 울려주거든요. 빵 하고 이렇게 울려주면은 보통 일반적인 분들은 눈치를 채고, 아, 내가 지금 역주행하고 있구나, 그렇게 눈치를 채고 미안하다고 제스처를 취하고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어떤 분들은 되려 화를 <laughs> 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본인이 역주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아니, 내가 맞게 가고 있는데 왜 나한테 지금 경적을 울리냐, 그렇게 화를 내고 적반하장격으로 오히려 따지는 사람들도 만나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 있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도 내가 옳다고, 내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5장은요, 이렇게 긴 지금 그 본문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이 38년 된 병자가 고침받는 사건을 통해서 유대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일어난 논쟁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다시 좀 여러분 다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다시 정리해보면 유대인들의 주장은 이런 거죠. 안식일의 자리를, 그러니까 그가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침상에 누워 있었잖아요. 침상을 들고 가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내 침상을, 내 자리를 들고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은 그게 옳지 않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왜 옳지 않다고 주장을 하냐면, 그들의 주장의 근거가 뭐냐면 장로들의 유전을 모은 이 39개에 달하는 그 금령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39개 금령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안식일에 물건을 옮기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침상을 들고 가는 것을 보고 물건을 옮긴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 38년 된 병자, 지금은 나았지만 그 병자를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가 하고 있는 행동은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38년 된 병자 나음받은 이 사람은 되게 의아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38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있지는 않았겠지만 아마도 이제 베데스다 연못에서 나을 것이라는 소망을 듣고 이곳에 누워 있는지는 꽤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모르긴 몰라도요, 그렇게 오랜 기간 이곳에 있었으면 사람들이 알지 않았겠어요, 유대인들이? 그가 아프다는 것도 알고 있었을 것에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요, 뭐예요? 그가 낫다는 걸 주목하는 게 아니라 뭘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그가 지금 안식일의 규정을 어기고 있다는 것, 침상을 들고 가는 것에 대해서 지금 정죄하고 있는 것이 정말 이상하다는 거예요. 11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그가 대답하는 이 대답 속에는 이런 마음이 숨겨져 있는 거죠. 요한복음 5장 11절에 보니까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그러니까 나를 낫게 하신 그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도 안식일의 규정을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알고 있겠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안식일의 규정을 어기면서까지 왜 말을 듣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나를 낫게 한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근데 이분이 분명 안식일 규정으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그가 인정했기 때문에 지금 이 11절에는 그 마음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 성경을 누구보다 깊이 연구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요한복음 5장 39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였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요, 정말 어려서부터 성경을 가까이 합니다. 신명기 11장에 보면은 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잖아요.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가는 상황에서든지 누워서든지 일어나서든지 기둥과 문에도 기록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가르쳐라. 근데 왜 말씀을 기록하고 암송하고 또 가르칩니까? 목적은 이것이죠. 신명기 11장 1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그러니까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이유가 뭐라는 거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사랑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말씀이 기록되고 그것을 지키고 연구하는 목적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그 성경이 가르치는 분이 바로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39절에 보니까 이 성경이 곧 내가 대하여 증언하는 것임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에서 멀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13절의 말씀, 방금 읽었던 신명기 11장 13절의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병자가 겪은 38년간의 고통과 슬픔에서 풀려난 기쁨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은요, 뭐가 보이지 않냐면 그 사람 안에 있는 아픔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병자를 불쌍히 여겨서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보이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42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누가 보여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 5장 44절 상반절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장로들의 유전을 중요시하여 지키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규례를 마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겨서 중요시 여기는 것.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당신은 철저히 지킬 수가 있습니까? 아우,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응답하고 영광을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지키는 게 아니라요, 얼마나 잘 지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영광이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영광을 누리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생각에 철퇴를 가하고 계시는데요. 요한복음 5장 44절 하반절에 보면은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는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가장 안타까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성경을 그렇게 연구했는데도요, 성경이 가리키고 있는, 성경이 궁극적으로 모든 초점을 모아서 가리키고 있는 누구를 보지 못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알지 못하면요, 성경을 알아도 성경의 가르침을 아무리 연구해도요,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지 않는 것은, 그 이유는요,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속에 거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예수가 보이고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이 나의 거룩하심이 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일 텐데, 그게 아니라요, 늘 뭘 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예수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내 영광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모습으로 밖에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기록된 말씀이 온 힘을 다해서 가르치고 있는 분을 믿어야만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생을 얻는 것은요, 성경을 연구해서 얻는 게 아니라 영생을 얻는 것은 예수를 믿을 때 얻는 것이라고 주님 분명히 가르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오늘 본문에서요, 누가 진짜 병자인가 한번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38년 된 병자는 물론 육신으로는 병자죠. 아프죠. 나아야 하죠. 그러나 여러분, 그의 아픔이요, 그의 결핍이 예수님께로 그를 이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봐도 38년 된 병자는요, 병자처럼 보였지만요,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나음을 입고 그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머릿속에는 온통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는 생각밖에 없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의 말씀처럼 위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밖에는 볼 수 없는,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유대인들이야말로 진짜 병자라는 것이죠. 근데 병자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비극은 뭔지 아십니까? 병자가요, 자기가 병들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진짜 병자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병자인지 아닌지, 우리 자신이 오늘 내가 정말 병자로 살고 있지 않은지, 아니 내가 나음을 입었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람의 영광을 구하고 있지 않은지.
정말 놀라운 것은요, 유대인들은요 정말 자기가 잘 믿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정말 잘 믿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가 잘 믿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정말 정직하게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느 쪽인가요? 유대인입니까? 아니면 38년 된 병자입니까? 사람의 영광을 바라고 있다면 우리는 유대인에 가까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는데요, 사람들의 환호에 우리가 중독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인정을 굶주려 있는 죄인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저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여러분, 38년 된 병자는 아무도 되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38년 된 병자, 우리가 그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요, 그가 예수님께 나온 이유가 그가 아팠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아픕니까? 우리 정말 완전하지 않고 나는 부족하다고, 나는 연약하다고, 내 믿음은 온전하지 않아서 주님 바라보는 것밖에는 나는 할 수 없다고, 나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내 믿음을 지킬 것이라고 말하는 이 연약한 믿음, 부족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을 찾아가고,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만 나의 도움이시라고 얘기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그런 38년 된 병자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요, 여러분, 우리는 건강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건강하게 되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건강하게 된다는 것은요, 성경을 연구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 그게 우리에게 진정한 영생이고 나음이고 건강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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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즉시 옮겨진 바 된 사람. 여러분, 우린 이미 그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미 그 은혜를 받았다면은요, 오늘 그 은혜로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누구의 시선을 의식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늘 점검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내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주십시오. 아니, 내 마음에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님, 믿음 없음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진정으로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흔하디 흔한 땅에 차이는 그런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 새벽에 믿음을 주시도록 구하시는 아름답고 귀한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위해서.